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미혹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영원히 존재한다고 믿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미혹의 시작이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매 순간 나라는 것이 의식이 되잖아요. 마음속에서. 그쵸? 응? 그 자체가 미혹이라는 거예요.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죠. 나라는 의식이 항시 있잖아요. 그쵸? 응? 자의식. 나라는 의식이 있어요. 꽃향기가 느껴지는 것처럼 항시 그 체취가 느껴지잖아요. 나라고 하는 의식, 나라는 그런 의식이. 그래서 그 나라고 하는 그 의식, 그 체취가 자기 몸에서 완전히 사라지도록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나를 방생을 시켜야죠. 그러니까 나를 방생시키는 방법이 뭔가? 이처럼 물고기를 놓아주는 자는 누구인가? 라고 물어서 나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며, 그럼 나는 누구인가? 내가 참으로 존재하고 실재하다면 한번 얼굴을 내밀어 봐라. 만약에 얼굴을 내밀지 않으면 허상이라고 알겠다. 기다려 보셔요. 그러면 아무리 기다려도 얼굴 안 드러내죠. 설사 드러낸다 해도 그 가짜죠. 그러면 아, 이게 가짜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면 되고, 그것이 한 번, 두 번 쌓이고 또 쌓이고 하면은 아, 결국은 무아였구나 라는 깨달음이 일어나면 점점 부처님의 그 가르침에 다가가는 거죠. 나가 존재하고 내가 있다, 이걸 확신해버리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습관대로 확신을 하고 거기에 눌러 앉으면 그게 바로 전도망상인 거죠. 우리가 앉아있을 때 항시 자의식이 있어요. 나라고 하는 의식이 존재해요. 그것이 항시 자기가 주인이라고 여기잖아. 이 육체의 주인이라고 여기잖아요. 맞죠? 그리고 삶의 주인이고 행주자와의 주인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거든요. 자의식이. 그쵸? 맞죠? 오늘부터는 그 자를 주인으로 두지 말고 하인으로 두셔요.
그러면 주인이 누구인가 라고 물으면 네가 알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셔요. <laughs> 주인의 자리는 공석으로 남겨두시고, 일체의 자의식, 지금까지 평생 살아오면서 나라고 했던 그 의식이 밀밀하게 잘 살펴보면 모두 하인인지 주인이 아니었다. 그런데 이 하인이 주인 노릇을 한 거죠. 왜? 주인처럼 대접을 해주니까 주인 노릇을 하게 된 거죠. 개가 자꾸 사람하고 같이 놀다 보면 지가 사람인 줄 알아요. 응? 그래가지고 지가 침대 위에 올라앉아 있고 지가 개주를 꽂고 가서 사람을 꽂고 간다고 생각을 하고, 개가 그래요. 그래 나중에 개가 질투를 하고 사람 눈치를 안 봐요. 응? 그래가지고 아주 문제거리를 일으키잖아요. 그 개를 사람처럼 대해줘서 그러는 거예요. 개는 개로 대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침대에 올라가 오면은 발로 팍 차내가지고 침대에 못 올라가게 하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개가 지자리를 서는데, 미혹한 자를 잘해주고 이해해주면 나중에 어리석은 자가 주인 노릇을 하다 보니까 말썽을 많이 일으켜요. 그 텔레비 프로에 그런 거 있잖아요. 나쁜 개는 없다 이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거 쳐다보고 있으면 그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죠. 응? 그와 마찬가지인 거죠. 나라고 하는 자의식도 이해해주고 쓰다듬어주고 귀하게 여겨주니까 지가 주인인 줄 알아요. 그냥 발로 후려차야 되는 거예요. 응? 네가 네 자리로 가라. 내 자리가 어딘데요? 그러고 물으면 네 자리는 그 하인의 자리다. 관리자의 자리다. 집사의 자리다. 집사의 자리에 가서라. 이렇게 일러줘야지. 엄밀한 의미에서 대통령은 국민의 집사 아니요? 관리자 아닌 거요? 그래서 대통령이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한국 헌법은 그렇게 돼 있잖아요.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랬어요. 이건 엄밀한 의미에서 대통령이 주인이 아니라 온 국민이 주인이라는 소리거든요. 응? 주인은 정해지지 않았지만은 분명하죠. 응? 근데 삶의 이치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내 아는 속에서 항시 나라고 얘기하는 자, 그것은 서로 대화를 위해서, 예? 서로를 구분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도고, 실제적으로는 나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일단 이렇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매 순간 그걸 후려쳐야죠. 왜? 평생 동안 습관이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응? 나가 한다. 내가 방생을 한다. 내가 사람을 도와주고 있다. 내가 운전을 한다. 이렇게 항시 나라는 것이 주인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응? 그 자를 주인이라고 여기지 말고 항시 지금까지 나라고 여겼던 그 자를 관리자, 협력자, 응? 심한 경우는 하인, 내지는 어리석은 자라, 약은 자다, 응? 현명한 척 하지만 실제로 현명하지 않는 자다. 지혜로운 척 하지만 알고 보면 의심이 많은 자다. 이렇게 여겨야 맞다는 거죠. 맞잖아요. 그 자를 주인으로 단 한순간도 주인의 자리에 세우지 마라. 절대로. 응? 그런 얘기죠. 그래 오늘 방생의 메시지는 그거예요. 그래서 내가 앉아서 참선할 때 나라고 하는 자의식이 그 체취가 전혀 안 느껴져야 된다는 거죠. 일상에서도 마찬가지고 사람을 만나고 접속할 때 나라고 하는 호칭은 그냥 서로 대화하기 편리하도록 쓰는 것뿐이지 거기에는 의미가 없다 더 이상, 이렇게 스스로 생각을 하고 더 이상 의미를 주지 말아라는 거죠. 그 불교에서 무아를 이야기하는 건 바로 그거 아니에요. 그것이 이제 출발점이에요. 부처님을 믿는다면 무아를 믿어야 되고 24시간 나, 나, 나 하는 그 자의식을 후려쳐서 니는 주인이 아니다. 어리석은 자다. 그렇게 후려쳐서 하인의 자리, 관리의 자리에 두고서 쓰세요. 그걸 후려치고 나서 또 다른 자가 나타나가지고 내가 주인이다 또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놈도 후려쳐서 옆으로 계단 밑으로 밀어뜨려야죠. 주인이라고 고개를 내미는 자는 전부 후려쳐가지고 이 하인으로 쓰면 딱 적당하다는 거죠. 내 안에 주인이라고 참된 주인은 절대로 얼굴을 내밀지가 않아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주인이라고 내세우지도 않아요. 왜? 아니, 내가 본래 주인인데 왜 내 주인 노릇 하려고 일부러 애를 쓰겠어요?
진정한 주인은 무위이기 때문에 전혀 미동도 하지 않는 거죠. 얼굴도 안 내밀고. 그래서 몰라보는 거예요. 아무도 몰라요. 무위라는 것과 유위라는 것 차이점이 뭐냐면, 무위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일체의 행동이 없다는 거예요. 행동, 움직임이 없다는 거죠. 무엇을 행동이라 하는가? 말 그대로 모든 동작을 얘기하는 거죠. 모든 동작은 결국은 봄, 여름, 가을, 겨울과 같이 봄에 싹이 트는 동작을 하고 여름에 마치 활동을 왕성하게 하는 것과 같은 동작, 그리고 가을이 되면은 이제 모든 걸 떨어뜨리고 겨울로 돌아갈 동작을 하는 거, 그리고 겨울에 가서 조용히 쉬는 동작을 하는 거, 이러한 모든 동작들 이제 사계절로 표현을 했죠. 생로병사죠. 그러니까 응? 태어나고 성장하고 장성하고 늙고 죽고, 이와 같은 모든 동작이 일어난 그 자체가 유위라 그러는 거죠. 무위라는 것은 이와 같은 동작 자체가 없는 거죠. 생주 이멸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한자로 얘기하면 생하고 머물고, 머물다 보면 이제 점점 달라져죠. 얼굴색도 달라지고 머리에 흰머리도 나고 쭈글쭈글해지고, 그 다음에 죽잖아요. 그건 이제 생주 이멸이죠. 이와 같은 모습, 이와 같은 변화의 모습이 결국 유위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변화 자체가 없는 걸 무위라 그러는 거죠. 나라고 하는 자의식은 항상 이런 변화 속에서 얼굴을 내밀거든요. 그래서 그 나라는 체취, 자의식의 체취가 느껴질 때 후려쳐서 분명하게 인식을 시켜줘야죠. 너는 참된 주인이 아니다. 너는 하인이고 관리자일 뿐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인식을 시켜줘야 돼요. 똥개를 훈련시키는 것처럼. 응? 그게 꼭 필요해요. 그럴 때, 그렇기 때문에 뭔가에 내가 집착을 해 있고 내 자신에 집착해 있고, 그럴 때 누가 집착하는가 이렇게 물어서 나 하면은 그 나가 누구인가 해서 자기 정체성, 자기 분수를 일깨워 주도록 하는 거죠. 질문 자체가. 응? 그러면 내가 너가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 라고 물을 때는 그게 의도가 뭐겠어요? 네가 실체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스스로 묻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후려쳐서 너는 주인이 아니다, 하인이다, 이렇게 인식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훌륭한 하인이 많으면 집안이 질서 있게 잘 돌아가는 거고, 한 나라의 임금은 가만히 있어도 현명한 신하가 임금의 보필을 잘하면 나라가 잘 돌아가요. 마치 임금이 없는 것처럼 잘 돌아가요. 임금이 앞에 나서서 이러쿵저러쿵 큰 소리 치면 집안이 안 돌아가고 나라가 안 돌아가는 뜻이에요, 그게. 그러죠. 음? 그래서 그런 선의 질문도 있어요. 임금이 있는 줄을 신하는 압니까? 이런 질문을 던져요. 그래서 선사가 대답하기를, 신하가 임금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은 신하가 임금의 뜻을 잘 받들어서 백성을 편안하게 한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이 현명한 신하는 이 현명한 신하가 임금이 있는지 없는지를 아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임금의 뜻을 받들어서 백성을 편안하게 하고 나라를 편안하게 하고 강성하게 한다. 이런 말을 한다는 거죠. 이 하나의 대답은 내가 없으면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을까? 내 가족을 내가 잘 이해할 수 없지 않을까? 내 몸뚱아리를 잘 이해하지 못하지 않을까? 그런 염려를 씻어내기 위해서 이 옛사람의 이 대답을 끌어들인 거예요. 그래 불교에서는 무심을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무심이라고 하는 것은 곧 무아를 얘기하는 거죠. 무아를 얘기하는 거죠. 오히려 무아이기 때문에, 무심이기 때문에 달마대에서는 무심이기 때문에 보고 듣고 느끼고 알 수 있는 것이다. 너는 유심이기 때문에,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이 주인이기 때문에 보고 듣고 느끼고 안다고 얘기하지만 나 달마는 말하겠다. 참으로 무심이기 때문에, 이 마음이라고 할 것도 없기 때문에 오히려 보고 듣고 느끼고 아는 작용이 분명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럼 애초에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무아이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없기 때문에 생로병사가 자연스럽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하나의 가정에서도 주인이 있는 듯 없는 듯 한다는 것은 신하들이 신하의 이치에, 하인들이 하인의 이치에 잘 임하고 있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런데 주인이 자꾸 마음을 내고 삿된 생각을 품고 그러면은 그 집의 하인도 삿된 생각이 많고 동네에서 욕먹는 하인이 되잖아요. 그렇죠? 응? 그런 주인이 지혜롭고 현명하고 그러면은 삿된 것은 강하게 후려치지만 그러지 않을 때는 얼굴도 들이내지 않는 거죠. 응? 그래서 하인들이 무서워가지고 주인이 무서운 줄 알아가지고 자기 자리를 잘 지키고 방자하지 않는 거죠. 따라서 무심의 도를 따르는 것이 얼마나 태평성대를 이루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인가. 내가 없으므로 도리어 천하가 조화와 균형을 이룬다. 내가 있는 것이 모든 우환과 근심의 시작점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상에서 지금까지 나를 주인으로 여기면서 항시 살아왔는데, 그리고 그 나가 영원 불멸하도록 하기 위해서 온갖 조작을 해왔는데, 그건 처음부터 끝까지 조작이죠. 그리고 앞으로는 오히려 중심의 자리는 비워두라. 그 자리를 채우려고 하지 말고 비워두고, 일체의 나는 그저 옆으로 비껴서서 관리자 역할을 해라. 하인의 역할에 그쳐라. 이게죠, 메시지는. 그러니까 결국은 매 순간 워낙 우리는 많은 습관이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내가 한다, 내가 한다 이런 생각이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누가 하는가, 누가 보는가, 누가 듣는가 이렇게 질문을 던져서 내가 한다 그렇게 하면 후려쳐버리라는 거죠. 나 이렇게 얘기하면 후려쳐서 니는 주인이 아니다. 너는 참된 주인이 아니다. 너는 심부름꾼이다. 너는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하는 것뿐이다. 그걸 네가 한다고 생각하면 망상이다. 이렇게 스스로를 일깨워야 된다는 얘기죠. 스스로가 스스로를.
그럼 마음이 비어지겠죠. 점점. 이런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겸허해지고 더 부처님 법이 좋아지고 기뻐지고 그러지 않겠어요?